전혀 상관없어. 응?
그럼 돌려 여기까지 돌아야 되는데. 돌아봐요, 그럼 한번.
어차피 흰 다말 맞으면 안 맞는 거야. 일로 새는 거야. 이게 이 사이로 빼면 되는 거니까 신경 쓸 게 하나도 없다고. 응?
그냥 흰 다마 맞히겠다고 쳐봐, 한번.
그래, 차라리.
응?
어.
차라리 노란 거 치고 흰 다마 맞히겠다고.
그래. 맞아, 맞아, 맞아.
왜 또 그쪽을 봐, 근데. <laughs>
아이, 고집은 또 세가지고 말을 안 들어.
우리가 바보야. 그래, 처음에 내가 얘기한 대로 쳐놓고 왜 그래, 도대체.
뭐야, 이거.
아, 처음에 그렇게 치라고 그랬거든.
아, 그래?
어.
아.
내가 처음에 그거 치라고 계속 하는데 계속 이쪽 거 보고, 아니, 근데 <laughs> 말은 거꾸로 들어.
결국 말을 들은 거네? 에. 말을 거꾸로 들어.
어? 듣는 척 하다가 안 듣는 척 하다가 들어버리니까 헷갈려.
저는 청개구리 너구리야. 예. 왜 시키는 대로 그대로 하면은 자존심 상하잖아.
파충류로 바뀌었어?
어?
아니, 이렇게 치다 보니까 계속 이쪽 보고 있었는데.
그러니까 이제 듣긴 듣는데, 이게 자기가 이제 코치를 안 받은 척. 예?
그건 까마귀의 전매 특허인데.
아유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덜 맞았어, 덜 맞았어.
예.
그건 맞았어.